<clears throat> 여러분 보살님들 안녕하세요. 어제 아래 올린 그 유튜브 김해 가야불교 문화원에서, 그러니까 김해 사암주지연합회에서 초팔 점등식을 김해 시민의 종 앞에서 <clears throat> 했습니다. 그 행사에 이제 제가 나와가지고 이제 아카데온을 쳤는데 두 가지 반응이 있어요. 아, 스님 잘한다 하는 사람이 있고, 뭐 스님이 또 아카데온을 치노 하는 사람이 있고, 또 내 아는 그 친한 보살님은 스님이 저 아카데온 치는 걸 별로 못 봤는데 가가지고 진짜 쇼로 치는가 싶어갖고 가까운 데 와가지고 옆에 사람들하고 음반을 갖다 누지르는 게 손이 이제 똑같이 움직이는가 그걸 봤답니다. 그래 하여간 대중 속에서 원래 그 계율에 보면은 스님들은 노래라든지 이런 걸 못하게 돼 있습니다. 그러나 요사이는 대중 속에 파고드는 그러한 포교가 되는데, 우스운 거는 법문을 하게 되면은 조회수가 뭐 100개도 안 넘어가는데 이 노래를 아카데온을 치니까 거진 뭐 170개 정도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상하다. 왜 나는 그렇게 법문을 벌써 1년 넘게 했는데도 구독자가, 아니, 그 조회수가 욕쟁이 충선스님 이야기 했는 거는 뭐 얼마? 한 12,000개가 22,000개가 올라갔더라고, 그거는. 그리고 이제 좀 이상한 그 제목이면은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고, 또 뭐 이제 별로 그거 하는 것 같으면은 화엄경이라든지 좀 어려운 경전 같은 경우에는 또 조회수가 적게 올라오고 이렇더라고요. 그러나 부처님 당시에 만 개의 개천이 100개의 강이 되고 100개의 강이 하나의 바다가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는 사람들은 자기들의 말초신경을 건드리니까 감정에 이끌려 가지고 조회를 하고, 또 이제 이런 어려운 법문이라든지 이럴 경우에는 인연이 없는 사람은 손에 쥐조도 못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렇다. 그러니까 만 개의 계층에 있는 사람들은 그저 뭐 정치적으로 누구 욕하마, 뭐 누가 바람이 났더라, 옛날에 뭐 유명 가수 고추가 뭐 잘라졌다느니 뭐 이런 것 같으면 막 조회수가 팍 올라가는데, 뭐 나쁜 거 드러내면 또 조회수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. 그러고 보니 이제 법정스님이라든지 또 저기 이렇게 큰 스님들 이제 법문회 하는 거 보면은 그래도 구독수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. 그런데 이상하게 그냥 뭐 정치 누구 비리 같은 거는 해놓으면 또 막 조회수가 막 미수십만 배 또 올라가더라고요. 오늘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이 그 머리가 아플 때, 이제 이 코로나로 머리가 아플 때에 대해서 약간 파서 이야기를 하고 이제 부처님 이야기를 좀 하기로 하겠습니다. 머리가 아플 때는 어떻게 아픈지 뭐 저런지 따지지 말고 감기로 머리가 아프든지 술을 많이 먹어가 머리 아프든지 뭐 어떻게 해가 머리 아프든지 간에 손가락 요 네 번째 손가락 요 밖에 요쪽 밖에 여기다가 파스를 탁 하나 붙이고, 오른손 항상 왼손 붙이면 오른손을 붙이라 그랬습니다. 여기 딱 한 개 양쪽 여기가 경혈 이름은 관충하는 혈입니다. 여러분들이 그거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관충이라 하는 거를 검색하면은 네 번째 손가락 제일 끝에 손톱 옆에 여기가 관충이라 하는 혈입니다. 거기다가 파스를 하나 붙이고, 그 다음 목 뒤에 여기 보면 목하고 어깨하고 중간에 거기다가 파스를 하나 딱 붙여, 뼈 위에, 응? 뼈 위에 거기다가 하나 붙이고, 그 다음에 양 안경 걸리는데 여기다가 딱 붙이면은 5분 내로 머리가 안 아픕니다. 근데 이제 파스는 고춧가루로 만든 파스, 이제 그 캡사이신이 들어가는 그 파스를 붙이면 됩니다. 그러면 오늘은 이제 10,000명의 중생이 수도를 하게 되면은 우리의 마음은 이제 어디에 있느냐? 그 골짜기에 있다. 개천에 있다 이 말입니다. 개천에 걸어가 밤에 이렇게 탁 있어 보면 이 물이 깊은지 안 깊은지 탁 압니다. 물 흘러가는 소리가 나면은 그 개울은 얕습니다. 물 내려가는 소리가 안 날 때는 그거는 깊어요. 그와 마찬가지로 중생들 중에도 시끄러운 중생은 빈 구름만 지나가도 막 따다다닥 남의 이야기 저기서가 듣고 막 이쪽에 또 전해줘 뿌리고 막 또 싸움도 붙이고 막 그저 입이 이게 가만히 있지를 못해 보살들이.
절집에도 보면은 참 막 그 언제든지 하나 고문관이 있어요. 절이든지 교회이든지 우리 동에 가든지 우리 반에 가든지 간에 고문관이 하나 있어. 꼭 말씀 부리고 또 막 시비 걸고 막 이런 그 사람들이 하나씩 있습니다. 그래서 만개의 개천은 속이 좁은 사람들을 말합니다. 속이 좁은 사람들. 그래서 이제 저 사람이 개천에 사나, 이 사람은 강에 사나, 이 사람은 바다에 사느냐. 그래가지고 이제 만 개의 개천이 모이다 보니까 한 개, 100개의 강이 됩니다. 낙동강이 흘러오다 보면 주위에 엄청난 개천이 있지 않습니까? 그 개천에서 모인 물이 강물이 된다, 이 말입니다. 그래서 개천은, 강은 이제 바다를, 보살을 말합니다. 보살의 마음은 처음에는 더러운 똥물이라도 들어와도 또 이제 이따 조금 있으면 희석이 돼가 없어지는 거예요. 이와 마찬가지로 보살의 마음은 모든 것을 포용합니다. 받아들인다, 이 말입니다. 그만큼 넓다, 이 말입니다. 과연 여러분들은 지금 개울가에 사는지 강에 사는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그 다음에 100개의 강이 모여가 바다가 됩니다. 바다의 마음은 부처의 마음입니다. 거기는 뭐 모든 것이 다 돌아도 받아들이고 포용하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은 중생은 개천이고 개울가고 보살은 강이고 부처는 바다다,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수도 쉽게 표현하면 부처의 마음은 어떤 것인고? 바다와 같은 것이다. 부처의 마음은 어떤 것인고? 허공과 같은 것이다. 허공을 많이 우리가 그 불경전에 보면은 그 허공이 많이 나옵니다. 허공은 허공마치 넓고 광대한 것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허공이라는 것에 구름이 가리면은 그거는 무명, 중생 번뇌망상이 일어나면은 허공의 밝은 빛을 보지 못하듯이 우리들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과연 지금 나는 개천같이 속이 좁은 데서 사느냐, 또 강같이 조금 보살의 행을 하고 사느냐, 바다와 같이 온 우주의 주인공의 자리에서 사느냐, 이겁니다.
간단합니다. 그러니까 중생은 겨울같이 쏙 좁고 보살은 강물같이 또 부처는 바다와 같이. 그래서 정말 바다와 같이 넓은 그런 마음과 영혼이 자리 잡게 되면 정말 즐겁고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세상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. 참 우리 정말 남은 인생 빨리 바닷가 같이 돼가지고 넓고 광대하 무변한 그런 세계에서 삽시다. 저도 과거의 일을 돌이켜보면은 그저 누가 말하면은 그걸 변명하려고 했고 누가 뭐 해도 응? 막 시비를 걸고 이랬습니다. <laughs> 얼마 전에 제가 잘 아는 보살님이 스님요, 예, 와 그래 유튜브를 찍으면 옆에다 기침을 캑캑 하고 참 스님 참 골아프다 이카더라고. 그 왜 그래 내 기침한 거하고 뭐 그래 그 보살에 골이 아프노. 응? 내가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<laughs> 유튜브를 찍다 보면은 뭐 원고를 써가 하는 것도 아니고 생각나는 대로 하기 때문에, 그래도 기침 나오는데 기침하지 뭐야겠노. 그걸 내가 뭐 편집한다고 딱 자르고 그럴 그 시간도 없고 그렇게 있는 대로 다 보여주니까 뭐 그거 뭐 어땠어요. 욕하는 사람 욕하고 이 유튜브 듣는 사람 중에 3분의 1은 아이고 남산스님 뭐 씨리 그냥 익하고 3분의 2는 뭐 이런 그저 그렇다 하고 아이고 이게 3분의 1은 아이고 뭐 들을 것이 참 많네, 참 공부 많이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저는 그 남의 눈치 보고 안 삽니다. 그냥 내 좋으면 내 돈대로 하고 그렇지 뭐. 옛날에 만해 한용운 스님도 역시 그랬고 원효대사도 그렇고 내 마음 별과 같이 내 마음대로 그냥 살면 되지 뭐 우야란 말이라 그래. 그러다가 내 마음대로 살면서 자유롭게 남 눈치 보고 살면은 안 됩니다. 내 옷을 입으면 이 옷 입고 가면 어떻게 남이 어떻게 생각해. 그 미친놈들이라. 왜 나 지금 뭐 입고 저분들이 입지 뭐 남 눈치 보고 막 귀걸이하고 팔자 끼고 막 이런 사람들 또라이라 그 또라이. 왜? 자기의 부족함 남한테 과시하려고 의시되려고 그렇게 의시되려고. 차도 좋은 거 외제차 뽑아야 되고 그 뭐 필요 있어 그게 다. 요새 중들도 보면 자가용 외제차 타고 다니는 중들이 엄청 많아요. 전부 그거 진짜 무간지옥에 떨어질 인간들이라. 남 눈 의식하면서 왜 살아? 죽어야지 차라리. 남 눈치 보고 살지 말고 내 눈치 보고 삽시다. 내가 편한 대로 남에게 피해를 가지 않도록 그렇게 살면 되는 것이지. 무슨 막 옷도 막 참 미친 사람들 참 많아요. 보면 수도자들도 뭐가 그래. 그 보살들도 정신 차리고 뭐 귀걸이 목걸이 뭐 팔찌 뭐 얄궂은 뭐 해가지고 옷도 막 유행에, 아이고 미친년들 많다 참말로. 정말 재밌게 삽시다. 그러니까 남 눈치 보지 말고 내 인생 내가 살자 이 말이라. 왜 그래 남의 일에 따라가. 남 눈치 보고 잘 보이려고 왜 해? 여러분들 우리 정말 재밌게 삽시다. 자, 성불하세요.